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새에 대해서 강의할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우선 강의 순서는 새, 새의 날개, 새의 비행의 순서로 하겠습니다. 우선 새의 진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는 새 또는 조류라고 부르는 이 종들은 어, 크게 발달된 수각류의 공룡을 의미합니다. 어, 가장 작은 종은 벌새이며 자, 가장 큰 종은 타조라고 합니다. 어, 보통 공룡의 멸종기인 육천만 년 이후에, 육천만 년 전 이후에 어, 처음으로 나타났다고 인식된 경우가 있지만, 최근에 독일에서 발굴된 시조새 화석이랑 다른 곳에서 발견된 화석들을 토대로 봤을 때 어, 조류들은 약 일억 오천만 년 전부터 수각류 공룡, 그러니까 즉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공룡들이 일억 오천만 년 전부터 새 형태로 진화해왔다고 밝혀졌습니다. 어, 각질로 덮여있는 부리, 그리고 비늘, 비늘로 덮여있는 다리, 그리고 깃털이 달려있는 날개 같은 것들은 현생한 다른 무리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새만이 가지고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새의 감각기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는 대체로 머리에 비해서 눈이 매우 큽니다. 여기 보시듯이 머리가 매, 매우, 머리에 비해서 눈이 매우 크고요. 망막의 시신경이 발달해 있어서 시각이 매우 예민합니다. 보통 새들은 간상세포로만 시신세포가 이루어져 있는데, 어, 주행성, 그러니까 낮에 다니는 동물 같은 경우에는 어, 원추세포가 발달해서 다른 동물들처럼 색을 인식하는데도 아, 색, 색상을 대부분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귀는 머리 윗부분에 있어서, 아니, 머리 윗부분에 있지만 보통 다 깃털로 가려져 있어서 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청각에도 예민하기 때문에 새는 주로 청각과 시각을 이용해서 어, 주변 물체를 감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일단 후각이랑 미각 같은 것들은 새에서는 발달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새의 날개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 알아보지 못할 것 같아서 대표적으로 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세 개의 구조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날개 덮깃은 첫째 날개 깃, 저기 있는 첫째 날개 깃의 기저부분 덮고 있는 짧은 깃털로 체내 온도를 유지하고 공기가 날개 위로 미끄러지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첫째 날개 깃은 날개 바깥 부분에 붙어있는 단단한 그런 날개 깃이고요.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추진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 첫째 날개 덮깃은 둘째 날개 덮깃의 기저부분 덮은 짧은 깃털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내 온도를 유지하고 공기가 날개 위로 미끄러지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 다음은 조류가 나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하나 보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밀은 날개에 있습니다. 인간은 오랜 세월이 걸려 그 비밀을 알아냈죠. 새가 날 때는 날개의 독특한 모양 때문에 날개 주변에 소용돌이치는 공기층이 만들어집니다. 이 영향으로 날개 위의 공기가 아래보다 더 빠르게 이동하고 기압은 더 낮아집니다. 동시에 날개 아래 기압은 높아지면서 새는 날아오르는 힘을 얻게 되죠. 이 힘으로 새는 자기 몸을 공중에 띄웠습니다. 새는 유선형의 날개를 공기 중에서 일정한 속도로 계속 움직여 비행하는 데 필요한 양력을 만듭니다. 이 완벽한 비행체, 인간은 새처럼 날기 위해 오랫동안 이들을 흉내내왔습니다. 그러나 진화의 역사를 온통 날개에만 집중해온 이들을 아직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장애물이 없는 넓은 바닷가, 이곳은 매의 영역입니다. 송골매라고도 부르죠. 날개는 좁고 깁니다. 이 바닷가 절벽, 움푹 패인 곳 어딘가에 이들의 둥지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동영상에서 보셨듯이 새의 날개는 양력이 작용합니다. 양력이 뭐냐면 여기서 보시듯이 새의 날개는 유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위쪽으로는 공기가 이런 날개 모양 때문에 위쪽으로 공기가 빨리 지나가고 아래쪽으로 공기가 느리게 지나갑니다. 베르누이 법칙에 의해서 어, 베르누이 법칙에 의해서 어, 빨리 지나가는 공기가 빨리 지나가는 곳에서는 압력이 낮고 공기가 느리게 지나가는 곳에서는 압력이 없습니다. 이때 어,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작용한 힘이 날개에 작용하게 되면 그게 양력이 됩니다.
어, 새는 이러한 양력, 양력이 이런 중력보다 크게 작용, 크게 작용할 때 새가, 새가 공중으로 떠오르게 되는데, 어, 새의 깃털이라든지 다양한 요소들이 새가 나는 것을 돕습니다. 이러한 양력을 높이기 위해서 일단 새의 깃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에 깃털이 많은 구조를 형성해서 이렇게 굽은 곡률을 높임으로써 어, 양력을 더 많이 발생시키는 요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새, 새는 일단 뼈가, 뼈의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력을 적게 받죠. 중력을 적게 받을수록 양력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역시 날개가 더 잘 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새는 방광이 작아서 배설물을 많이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배설물을 빨리빨리 배출해서 몸무게를 줄임으로써 또 중력을 줄여서 양력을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러한 새가 응용된, 인간에게 응용된 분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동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습니다. 자세히 보니 몸을 띄울 때 깃털들을 한데 모아 부력을 극대화하고 그게 아닐 땐 공기가 잘 빠지도록 깃털 사이를 확 벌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깃털의 움직임들을 확인해 보았을 때 실제 새는 위아래 날갯짓에 의해서 공기 저항을 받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이런 과정들의 반복으로 새가 비행할 수 있는 건데요.
깃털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재현해봤습니다. 한쪽 날개에서 깃털을 하나씩 뽑아봤는데 네 개를 뽑아내면 비행 경로를 이탈해버립니다. 가벼운 깃털 하나가 새들의 비행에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해외에선 새가 몸짓으로 방향을 틀고 날개를 비틀어 속도를 더 내는 비밀을 찾아내 프로펠러나 제트 엔진 없이 날개로만 나는 로봇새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It must have excellent aerodynamic qualities that would fly by its own and only by flapping its wings.
이런 연구는 좁은 공간을 날아다니는 정교한 비행 로봇 개발을 넘어 항공기의 비행 효율을 높이는 데도 적용될 걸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인입니다. 인류는 새 비행법을
어, 보셨듯이 이렇듯 새의 날개는 다양한 비행 분야에서 다양하게 쓰일 수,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새의 날개를 연구함으로써 다양한 항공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항공 기술에 관해서는 지금부터 박종서 군이 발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항공기와 새 비행에 대해 알, 알려드릴 박종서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까 어, 이정훈 군이 언급했듯이 어, 새 비행에 대해 유사점, 어, 비행기와의 유사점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새와 비행기 모두 날개 윗면의 압력이 날개 아랫부분보다 작음으로써 베르누이 법칙으로 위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형상화한 것이 어, 왼쪽 그림이고 수식으로, 수식으로 나타낸 것이 오른쪽 그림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아까 말했듯이 새의 뼈는 빈구조의 형태를 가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항공기에도 적용되는데요. 일단 어, 하단 그림에서 위에, 위에 있는 구조는 모노코크 구조고 밑에 있는 구조는 트러스형 구조입니다. 이때 모노코크형 구조는 하중 대부분을 외피가 담당하며 트러스형 구조는 목재 또는 강철로 구조를 이루고 천을 덮음으로써 만든 항공기 구조입니다. 일단 당연하겠지만 두 가지 모두 항공기가 날기 위해서는 무게를 가볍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날개 자체는 안에 채우지 않고 어, 목재 또는 강철로만 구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어, 꽉 채운 것보다는 확실히 무게는 줄겠죠. 네, 그 다음에는 새의 착지와 비행기의 착륙 부분에서 기능적 유사성에 대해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새는 착지할 때 날개를 퍼덕거리고 비행, 착지할 때 날개를 퍼덕거림으로써 속, 속력을 줄입니다. 어, 새는 이때 속력을 줄일 때 날개를 앞쪽 방향으로 펼침으로써 비행 속도를 줄입니다. 항공기도 착지를 할 때는 어떤 기계를, 기계 장치를 펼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항공기의 스포일러입니다. 스포일러는 항공기 제동장치 중 하나로서 어, 스포일러를 펼쳐 비행기는 항력을 발생시키고 이로 인해 속력을 줄이고 착륙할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차이점에 대해 간단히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행기는 엔진을 통해 추력을 얻고 그리고 날개로서 양력을 얻습니다. 그러나 새는 날개짓으로도 양력을 얻고 바로 날개를 들어 올리며 어, 몸이 따라가는 방식으로 추력을 얻는, 그러니까 한 행동으로서 두 가지를 다 얻고 비행기는 하나는 수동적 형태로 얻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새와 어, 새의 비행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의 날개는 비행에 적합합니다. 이것은 비행기 에어포일과 유사한데요. 이때 비행기 에어포일은 어, 항공기와 아니면 새의 날개를 단면으로 자른 것입니다. 이것이 비행기의 에어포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비행기의 에어포일은 유선형 형태로 생김으로써 양력 발생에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에 날개의 윗면은 둥글게 생겼고 아랫면은 납작해서 양력 발생에 유리합니다. 또한 날개 끝은 뾰족하고 유선형으로 생겼습니다. 이것은 비행기의 플랩 역할을 합니다. 비행기의 플랩은 비행기가 양력을 발생할 때 자, 사용하는 장치 중 하나로서 어, 우측 그림과 같이 비행기가 어, 처음에, 처음에 이륙하여 고도로 올라갈 때 많은 양력이 필요한데 이때 이 장치를 이용해서 빠른 속, 빠르게 고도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새의 깃털에 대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의 깃털도 날개와 그러니까 어, 익형과 같이 유선형의 모양을 가집니다. 그리고 또한 깃털은 틈이, 없, 틈이 없어 바람이 통과하지 않고 날개 윗면으로 흐르게 합니다. 만약에 어, 날개 깃털 사이로 바람이 많이 통과한다면 이것은 마찰 항력, 마찰 항력이 발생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새가 날, 어, 비행을 잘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새의 날개의 길이와 폭에 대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의 날개와 길이도 폭, 새의 날개와 길이와 폭은 항력에 영향을 줍니다. 항력은 대개 날개의 가로 세로 비에 따라 달라집니다. 즉, 이 가로 세로 비가 클수록 항력은 작아지고 이는 동일 항력에 대한, 아, 동일 양력에 대한 항력이 적음을 의미합니다. 이때 가로 세로 비는 날개가 직사각형 형태인 taper wing에서는 어, 아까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가로 세로 비에 따라 달라지는데 taper wing이 아니라 delta wing 등 다른 모양의 형태의 날개를 띈다면 이것은 이 공식 자체는 작용할 수, 어, 적용시킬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사용하는 공식은 어, 대신에 사용하는 공식이 날개 폭의 제곱분의 날개 면적입니다. 이것도 어, 가로 세로비라고 언급하는데 이 공식 자체와는 약간 다른 거라고 언급할 수가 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그런데 동일 항력에 대해 만약 동일 양력에 대해 항력이 작다면 이것은 새가 만약 새라면 새가 양력을 얻기 위해서 날개짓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새의 장거리, 장거리 체공이 가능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날개 끝 모양도 비행에 영향을 줍니다. 날개 끝부분에는 기류가 발생하는데요. 이 기류는 날개를 아래로 누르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날개 면적이 클수록 많은 힘이 작용하며 새는 갈라진 날개 끝으로 기류를, 기류를 분산시킵니다. 이때 기류는 양력의 반작용으로 발생된 하강기류로서 이 기류는 날개의 폭 차이에 발생합니다.
이 기류는 날개의 모든 부분에 발생하며 이를 상쇄시키기 위해서는 날개 끝부분에 갈라진 날개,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이 갈라진 날개라고 갈라진 날개를 이용해서 상쇄, 상쇄시켜야 됩니다. 즉, 어, 이 하강 기류를 약하게 하는 것이지요. 이 방식은 비행기에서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네모에 보이는 winglet이라고 하는 장치입니다. 이 winglet은 이 밑에 있는 갈라진 기차, 깃 같은 역할을 하며 이것은 하강 기류를 줄이고 그리고 유도, 이로 인해 발생하는 유도 응력을 없앱니다. 마지막으로 약간 언급을 하자면 이런 것들을 알므로써 어, 많은 부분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